일 년을 뒤돌아보니 감사합니다. 눈물이 나네요. <laughs> 아, 참 내가 잘났다라고 <laughs> 생각하면서 유튜브를 찍었던 시간들도 있거든요. 근데 지나고 보니 언니 한번 믿어볼래? 안녕하세요. 돈 많은 언니 염미솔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일 년에 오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실은 뭐 조회수 필요 없습니다. <laughs> 영상 길이도 남피디가 편집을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으나 뭐 길게 찍어보려고요. <laughs> 돈 많은 언니를 그냥 좋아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솔직한 내용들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 오늘 얘기하려는 이 내용은 제가 지난달에 있었던 모교에서 진행했던 선배와의 대화 시간에 제가 어, 꾸렸던 이야기들인데요. 어, 제가 지나고 보니 아, 이러한 것들을 조금 내 인생에서 일찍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는 내용들을 후배들에게 전달을 했었는데요. 어, 강의가 끝나고 보니 이런 내용들을 우리 돈블리님들과 나눠도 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다시 영상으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는 대학교 졸업할 때에 꽤 괜찮은 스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졸업학점은 삼 점 구였고요. 그리고 내로라 하는 대기업에서, 어, 세계 기업에서 공모전에 입상을 한 경력이 있습니다. 어, 특히 엘지 계열사에서 했던 그 공모전에서는 대상을 받아서, 어, 제가 대상 상금도 거머쥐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특전으로 학교를 다니면서, 어, 엘지에서 인턴 생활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중국으로 중간에 일 년 반 정도 어학연수를 다녀온 이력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에이치에스케이도 뭐 육 급을 네, 따서, 어, 뭐 중국말도 꽤 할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뭐 학회장도 오래 했었고요. 그래서 저는 취업 준비를 할 때, 아, 이 정도 스펙이라면 정말 쉽게 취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한 오십에서 육십 개 정도 기업에 제 이력서를 냈던 것 같은데 단 한 번도 서류 통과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얻게 된 결과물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인턴으로, 어, 엔지오 단체에 들어가서 월 사십만 원을 받고 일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친구가 일하는 광고 회사에 또 마찬가지로 계약직으로 들어가서 상사가 친구인 <laughs> 그런, 어, <clears throat> 구조 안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생활하고 있을 때 저희 이제 사촌 언니가 이제 지방에서 되게 유명하고 그리고 되게 큰 규모가 좀 있는 공부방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수학 강사로 저를 초빙을 해서 제가 이제 그 지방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삼 개월 동안은 제가 아이를 가르쳐 본 이력이 아직 없으니까 백만 원씩 월급을 이제 받기로 했었고, 삼 개월이 지나면 사실은 삼백만 원을 받는 조건으로 이제 제가 가게 된 겁니다. 근데 그때 제 나이가 이십 대 중반이니까 사실 이십 대 중반에 월급 삼백이면은 너무 괜찮잖아요. 너무 그런 가난과 그다음에 저 스스로의 어떤 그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에 있어서 되게 많은 갑갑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이제 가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가 정말 또 열심히 일했는데, 음, 결과적으로 저한테 돌아온 것은 어, 사실은 그 약속이 이행되지 않은 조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중간에 언니가 뭐라고 했냐면 육 개월에 십만 원씩 월급을 올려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저는 일 년이 지나면 백이십, 이 년 차에 백사십, 삼 년 차에 다음에 뭐 백육십 이렇게 받게 되니까 처음 약속한 그 삼백을 받으려면 제가 십 년을 일해야지 <laughs> 삼백을 받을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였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엄청나게 쪼그라져 있던 시기였어요. 왜냐면은 뭔가 되는 일이 없고 그 다음에 어디서 나를 불러주는 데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제 목소리를 내지 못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냥 언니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아 그냥 그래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 안에 이제 어떤 그 감정들은 되게 이제 점점 점점 어떤 메말라가는, 그리고 점점 가치를 본 스스로의 가치를 점점 잃어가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저희 어머님이 이제 주말마다 저를 보시면은 그렇게 속상해 하시면서 이렇게 눈물을 훔치셨습니다. 어, 근데 십 년이 지났거든요. 근데 지금의 제 한번 이력을 보실래요? 지금 저는 라이크솔이라는 어, 기업을 운영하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직원도 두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주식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탠드온 프로젝트라는 이름 안에서 이렇게 강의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유튜버 돈 많은 언니로 제가 올 초에 약속한 십만 구독자를 달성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벌써 칠만 구독자 분들께서 제 채널을 봐주고 계시죠. 그리고 또 종이책도 출판했어요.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출간 삼 개월 만에 사쇄를 찍었습니다. 네, 여기 그 책이 있네요. 십 년 전에는 참 한 달에 백만 원 벌기도 힘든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정말 감사하게도 아, 내가 정말 이 정도의 금액을 한 달에 벌 수 있나? 라고 생각되는 만큼 사실은 정말 많은 돈을 지금은 벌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제 스스로가 이렇게 퀀텀 점프 할 수 있게 된 계기가 있을 거잖아요. 과연 그게 무엇일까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그 이유를 그 제가 세 가지로 줄여서 돈블리님들과 공유를 하고 싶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먼저 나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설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 제가 최근에 정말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백만장자 시크릿이라는 책입니다. 어, 그 책을 보고 제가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요. 제 꿈의 사이즈가 훨씬 방대해도 되는구나 라는 것인데요. 어, 제가 이제 마케팅 서적 같은, 마, 마케팅 서적 같은 것들을 많이 보면은 거기에 이제 우수 사례로 나오는 여러 가지 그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뭐 흔히들 마켓컬리 사례도 많이 보셨을 거고 배달의 민족도 많이 보셨을 거고 뭔, 뭔가 내로라 하는 어떤 유명한 사례들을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예전에는 제가 그러한 사례들을 봤을 때 그것이 단지 그들의 이야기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나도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딱 여기까지. 내가 어떻게 저런 플랫폼을 만들 수 있겠어? 내가 어떻게 저런 기업을 만들 수 있겠어? 내가 어떻게 내 기업을 상장시킬 수 있겠어? 라고 내 스스로 제한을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항상 여기 이 제 유튜브를 보시는 돈블님들한테 했던 게 뭐냐면, 했던 말이 뭐냐면 제가 어, 스스로를 제한하지 말자라고 항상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나를 제약하고 있던 그 부분에서 한 단계 깨고 나아가는 순간 유튜브를 할 수 있었고, 그렇게 얻게 된 결과물이 너무나도 값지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저 역시도 아직 저기 멀리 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감히 내가 도달할 수 없는 부분이라는 제한을 제 스스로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한 번도 저한테 야, 너 그거 하면 안 돼 라고 하거나 아니면 야, 너 그거 하지 마 라고 하는 사람이 사실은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결국 그 일을 하고 안 하고를 결정 짓는 거는 나 스스로 내가 아 내가 지레 겁먹고 아 저거는 내가 할 수 없는 거지, 아 여기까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거지라고 내가 스스로의 한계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지 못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책을 읽어보고 느낀 건 뭐냐면, 아 그래, 나도 제이의 마켓컬리 만들 수 있지, 나도 제이의 배달의 민족 만들 수 있지, 나도 내 기업 잘 키워서 상장시킬 수 있지라는 조금 더 크고 원대한 꿈을 꾸게 되었고, 그럼 그것이 되려면 내가 지금 단계에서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를 현실적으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이 수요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그런 기술적인 것들을 처리하려면 어떤 사람들을 내가 어, 만나야 하고, 그 다음에 그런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어디에서 시작해야 되는지를 하나하나 하나씩 고민해 가면서 그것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제 생각을 진화시키게 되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게, 모든 것은 결국엔 내가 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내년에는 정말 그동안 내가 스스로를 제약했던 나의 모든 그 행동에서 그것들을 조금 틀을 깨고 더 멀리, 그다음에 더 높게 꿈을 가지시고 그것이 어떻게 하면 될 것인지에 대한 현실적인 방법들을 함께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인데요. 바로 한 구역에 우리 미친년이 돼보자는 겁니다. 그 아이와 루이와 함께 제가 막 쇼룸 만들고 쇼룸에서 같이 생활하고, 그다음에 아이를 쇼룸 안에서 키우고, 그러면서 정말 하루에 네 시간씩 자면서, 그다음에 매주 금요일 밤마다는 동대문 남대문에 밤새도록 정말 현장 시찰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시장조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정말 한 주도 빼지 않고 정말 매주 다니면서, 아 정말 눈을 감고 다녀도 저게 어디 상점이 있고 거기에는 어떤 스타일이 있는지를 다 꿰 수 있을 만큼 제가 그렇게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과거에 대해서 정말 미련이 없고, 사실은 이천이십일 년에 대해서도 저 진짜 열심히 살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정말 한치의 미련도 없는데 한 가지 미련은 뭐 루이에게 조금 제가 소홀히 했다는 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내년에 조금 만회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쨌든 일적으로는 항상 저는 이렇게 지나고 봤을 때 아, 정말 내가 후회된다라는 마음으로 어, 지냈던 적은 지금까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쇼룸에서 그렇게 정말 미친년처럼 살았더니 이 년 후에는 정말 택배 박스가 문을 가득 채울 만큼 쌓이고, 그리고 많은 송장들이 또 쌓이고, 그리고 저희 라이크솔에 많은 분들이 정말 줄을 서서 찾아올 만큼 그러한 어, 개인 브랜드를 만들 수 있었던 거죠. 이 한 가지 분야에 정말 내가 미쳐서 그 안에서 작은 성과라도 내보는 경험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저, 저를 찾아오시는 많은 대표님들이 정말 정말 감사하게도 아, 저는 돈 많은 언니처럼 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 돈 많은 언니처럼에 내재되어 있는 그거는 뭐냐면 일적으로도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지만 개인적으로 퍼스널 브랜딩 쪽으로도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길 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돈 많은 언니처럼 어디서 강의를 좀 하고 싶어요, 아니면은 돈 많은 언니처럼 어떻게 뭐 크리에이터의 역할을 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것은 정말 정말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은 그 첫 번째 것에 집중을 하셔서 그것의 임계점을 넘으면 그 다음 거는 사실은 저절로 따라오는 거라고 설명을 항상 드리고 있거든요. 그 새해에는 내가 우선 어떤 구역에서 한번 미쳐볼 것인지를 또 고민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막 경주마처럼 한번 달려보는 한 해가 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정말 가장 중요한 건데요. 저는 사실은 항상 느린 사람이었어요. 정말 느린 사람. 아, 참 남들은 승승장구하면서 주변에 내 친구들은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저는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았습니다. 근데 사람은 각자의 시간이 다들 있더라고요. 음, 내가 볼 때는 저 사람의 전성기가 나보다 빠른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이 언제 또 사그라들지는 모르는 일이죠. 남의 시간과 타인의 시간과 나의 시간을 비교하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끝이 다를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하고 계시는 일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항상 그랬어요. 제가 항-, 근자감을 가지고 나는 더 잘 될 거야. 나는 더 성공할 거야. 나는 더 부자 될 거야. 그래서 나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거야 라고 그냥 항상 근자감을 가지고서는 살았어요. 근데 참 인스타그램이라는 걸 하다 보니까 보이는 것에 저도 많이 휘둘릴 때가 많이 있었어요. 아, 참 저 사람 보면은 정말 어, 너무 고생도 안 하고 빨리 성공한 것 같고, 또 이 사람 보면은 좋은 부모 만나서 정말 어린 나이에 좋은 집에서 좋은 차 끌고 명품 사면서 정말 너무 행복해 보이는 것 같고. 근데 어차피 우리가 그렇게 부럽게 보이는 사람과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저 주어진 내 인생에 최선을 다하고 그 전성기가 빨리 올 수 있도록 내 인생을 그냥 다듬어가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렇게 하루하루 제 앞에 놓인 초, 제 앞에 놓인 초에 불을 켜면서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저는 내년에 저의 목표는 사실은 어, 제 공부의 해로 정했습니다. 스터디의 해로 정했는데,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새로운 스터디원들을 한번 모집을 해볼 계획이에요. 근데 저는 어, 이것도 당연히 유료 모임으로 진행이 됩니다. 저는 장사꾼이기 때문에 <laughs> 뭐 자선사업가는 아니기 때문에 유료 모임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래서 뭐 내년에도 여전히 뭐 컨설팅은 뭐 유튜브 쪽, 유튜브 강의 외에는 인스타그램과 관련된 컨설팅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스터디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이유가 있었는데요. 사실은 크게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컨설팅을 오래 했는데요. 제가 이제 인사이트 북클럽이라는 그 이제 책 모임도 일 년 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인사이트 북클럽은 사실 그동안은 한 달에 구만 구천 원 내고 이제 그분들이 이제 저와 같이 계속 책을 읽고 거기에 대한 인사이트를 나누는 모임이었고, 일 대일 컨설팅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 훨씬 더 비싼 비용을 내고 사람들이 저한테 들어야 되는 건데, 결과치를 놓고 보니 어, 북클럽에 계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이루어내셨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컨설팅은 제가 앞에서 멱살 잡고 끌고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빠져버리면 거기에서 힘을 잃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북클럽은 자꾸 내 안에 새로운 인풋을 집어넣고 거기서 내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나의 삶에 어떻게 할 건지 그거를 적용시켜 나가는 과정에서 내적 동기가 계속해서 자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내 안의 것들이 바뀌니까 자연스럽게 아웃풋이 도출되는 그런 과정들을 제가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게 무언가를 교육을 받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정말 자기 주도적인 학습과 그 다음에 새로운 것에 대한 인풋을 넣는 것이 더 중요하구나. 그래서 결국에는 내 스스로가 그 쌓인 인풋을 바탕으로 아웃풋을 내서 그것을 스스로 움직이게 할 수 있는 힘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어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도움이 더 크게 되는구나라는 거를 제가 이제 지난 일 년간 경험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내년에는 내가 이렇게 정말 멱살 잡고 끌고 가지 않더라도 정말 내 안에 있는 내 스스로가 움직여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스터디 모임을 진행을 하게 어, 진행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사실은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혹은 저에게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그거잖아요. 에스엔에스 마켓으로 돈을 버는 것에 있어서 저에게 이제 도움을 받고 싶은 거고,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돈블린들보다 조금 더 잘하고 있는 것 뿐인 거지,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고 나니까 그 외에 다른 부분에서는 저보다 정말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이 단순히 이제 인스타 마켓이나 아니면 온라인 셀러의 역할로 넘어왔을 때에 빛을 못 볼 뿐이지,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나 능력 자체는 저보다 정말 훨씬 뛰어나고 훨씬 잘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어떤 커뮤니티로 만들어서 서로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 이렇게 각, 이렇게 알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사업을 해보니까 물론 나, 열시, 나 혼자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한데 누군가와 시너지를 받아서 한 단계 성장하고 도약하는 경험들을 저 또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조금 커뮤니티를 만들고 싶은 욕심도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돈 많은 언니를 보시는 분들은 아마 동일하게 느끼실 건데, 아, 저 언니가 참 꾸준히 무언가를 하고 있고 참 꾸준히 그래도 성장이라는 걸 하고 있구나라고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그게 가능한 이유는 뭐냐면 제가 지난 일 년간 정말 정말 책을 많이 읽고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만약에 그렇게 스스로 공부하지 않고 책을 보지 않았더라면 저 역시도 그 과거의 어떤 경험, 과거의 영광에 매여서 계속해서 옛날 이야기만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됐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계속해서 나 자신을 발전시키고 그다음에 내가 한 단계 더 나아가려면 사실은 공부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정말 책 많이 보면서 그것들을 제 삶에 적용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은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내년에는 조금 돈블리님들과 나누고 싶어서 스터디 모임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스탠드온 프로젝트 계정이나 제 개인 계정 instagram 팔로우 해주시면은 그쪽에서 공지사항 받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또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서 같이 함께 공부하면서 또 이천이십이 년을 어, 내가 목표한 바를 꼭 이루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마지막으로 제가 일 년 전에, 어, 그 목표했던 것들이 있었어요. 저도 뭔가 그런 정량적인 그 목표를 세웠었는데 돈 많은 언니 구독자 십만 명 <laughs> 달성하기, 그리고 또 백 명의 아이 후원하기, 아, 라이크쏠 직원 다섯 명 채용하기도 있었어요. 근데 다 못했네요. 근데 그렇다고 그럼 내 지난 인생이, 지난 일 년이 실패한 한 해인가? 라고 뒤집어 보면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한 정량적인 수치에는 다가가지 못했지만, 어, 그보다 더 많은 것들을 경험했고 그 다음에 더 많은 것들을 배운 한 해임은 맞습니다. 어, 그러니 혹시 돈볼리님들이 음, 지난 한 해 동안 목표했던 것들을 이루지 못했다고 하셔라, 하더라도 자책하지 마시고, 개구리가 높이 점프하려면 뒷다리를 한껏 움츠리고 있다고 하잖아요. 아, 그래, 이천이십일 년은 내가 이천이십이 년을 위해서 한껏 움츠린 한 해다. 이천이십이 년에 난 더 높게 비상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가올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감회가 새롭네요. <laughs> 아, 참 일 년을 뒤돌아보니 감사합니다. 눈물이 나네요. <laughs> 남 피디가 앞에서 웃고 있어요. 아, 정말. 근데 왜 그러냐면 한동안은 <laughs> 아, 참 내가 잘났다라고 <laughs> 생각하면서 유튜브를 찍었던 시간들도 있거든요. 근데 지나고 보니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냥 저를 정말 좋게 봐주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laughs> 왜 이러죠? <laughs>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돈블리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네, 이천이십이 년에도, 어, 제가 아는 한 또 많은 것들을 이렇게 예, 공개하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존재가 되도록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도 우리 언니 한번 믿어보자. 안녕!